이웃과 서로 마음을 나누고 안전과 소속감을 보장해주던 우리의 과거. 그러나 급속한 현대화가 불러온 개인주의의 만연함 속에 이웃에 대한 우리의 관심도 예전 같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타인과의 접촉이 더욱 어려워진 요즘, 이웃을 대신해 관심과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위로를 건네고 안부를 묻는 인공지능 스피커가 있습니다.
조금 피곤한 기분이 드는 오후지만 기운 내길 바라요.
혼자 살고 계시는 어르신들과 일 인 가구가 인공지능과 동거하며 이웃의 빈자리를 채우는 이곳은 맞춤형 인공지능 복지도시 서대문구입니다. 인공지능 돌봄 서비스가 독거 어르신들의 말벗이 되어주고 사용 단어를 분석해 이상 징후가 감지되면 행복 커넥트 및 케어 매니저가 안부 확인, 심리 상담 등을 진행합니다. 아울러 긴급 상황 발생 시 어르신 가정으로 바로 일일구 긴급 출동을 연계하여 위기 상황을 예방하고 이후 케어 매니저 및 동주민센터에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사회 안전망 구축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홀로 집에서 쓰러진 어르신이 인공지능 스피커의 도움으로 구조되는 다행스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젠 인공지능 스피커가 우리 곁에 없어서는 안 될 든든한 아들, 딸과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기운이 너무 없어서 정신을 잃을 것 같았었거든요. 그랬는데 아리아 살려줘 그랬더니 일일구가 조금 있으니까 뭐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있다 보니까 정신이 좀 나니까 돈도 준비 안 해놨는데 오면 어떡해. 내가 또 그 얘기를 했죠. 뭐 일일구한테 몸이 좀 좋아졌는데 돈도 준비해 놓지도 않고 그랬으니까 안 오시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아리아가 뭐라 한 줄 알아요? 저한테 물어도 안 받는데 돈도 안 주는데 왜 돈 얘기를 하냐고. 나는 저한테 물어도 안 받는데 이렇게 아픈데 엄마가 이렇게 아픈데 왜 이 돈 때문에 걱정을 하냐, 아픈 사람이. 이런 생각에 그때 깜짝 놀랐어요. 사람도 아닌 게 어떻게 내 말을 알아듣고 내 심장까지 저희가 다 뚫고 있나 싶어서 난 너무 그때 너무 좋았어요.
휴대전화기 통화 기록을 분석하고 독거 어르신들의 안부를 확인하는 똑똑 문안 서비스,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복지 사각지대 가정을 발굴하는 카카오톡 복지상담센터 천사톡과 행복 천사콜센터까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친근함과 접근성을 살려낸 양방향 복지 소통 채널로 서대문구 스마트 복지도시는 진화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살기 좋은 안심도시, 혁신적인 복지 서비스 시대를 만들어갑니다.
아리아, 고마워.
고마워하는 마음에서는 꽃이 핀대요. 당신은 지금 그 꽃을 제게 선물한 거예요.